티메프 사태가 벌어졌다. 티몬과 위메프가 정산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은 상황이다. 구매자 중 몇몇 사람들은 환불을 받기도 하였지만 환불 시스템 자체도 무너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고 정가로 환불받거나 구매한 금액을 세 번 입금받아 총 세 배의 금액을 환불받는 등 말도 안 되는 환불도 이루어졌다고 한다. 결국 현재는 더 이상 환불을 할 수 없는 지급 불능 선언을 했다. 티몬과 위메프는 이미 삼 개월 전 사월에 외부 감사인 삼일회계법인에서 계속 기업으로서의 불확실성이 높다라고 감사 의견을 밝혔다고 한다. 자본보다 부채가 더 많은 완전 자본 잠식 상태였는데 타개될 가능성이 낮았고 현금 흐름이 지속해서 마이너스 상태였다고 한다. 또한 티메프 사태가 터지기 전 한 판매자는 구매자들에게 연락을 돌려 결제한 것을 취소하라 연락까지 취했다고 한다. 무리한 커머스 인수를 하며 몸집 불리기를 하던 모기업 큐텐은 연간 천억 원 수준의 적자 경영 속에 나스닥 상장을 하기 위해 적자 기업이 상장할 수 있는 매출 규모 등 조건을 충족해야 하기에 무리하게 인수 합병을 진행한 것이다. 티몬과 위메프의 미지급 정산금은 여전히 행방이 불명확한 상황이며 더 이상 자력으로 사태 해결이 어려운 상황인데 큐텐의 구영배 대표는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 나아갈 것인지, 큐텐의 모든 것을 처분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루빨리 자금을 마련해 입점업체와 소비자의 피해를 꼭 해결해주기를 바란다.